스하 마라탕을 시켰어요. 저희 동네에 새로 생긴 곳인데 사장님이 써주시더라고요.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시켰는데 또 써주셨네요. 진짜 초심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마라탕집. 나처럼. <laughs> 제가 배꼽 라이팅 썰 풀어드린 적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썰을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야. 배꼽이 있는데 참외 배꼽인 거예요. 너 참외 배꼽이야? 이렇게 눌렀는데 누르자마자 180도로 표정이 돌려가면서 정색을 하더니 아, 얘야 얘야. 네, 이렇게 누워서 얘 배꼽 이렇게 누르고 잠깐만 만져봐. 갑자기 너 배꼽 누르면은 사람 죽는 거 몰라? 어렸을 때 친구가 있었는데 누가 배꼽 젓가락인가 눌러 죽었다는 거예요. 몰랐다. 진짜 미안. 이해 안 되겠어요. 내 손가락은 젓가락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넘어갔어. 너무 데이트 갔나? 사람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걔 후드티를 입고 왔어요. 후드티가 주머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냥 다니다가 그 후드티 손 넣어서 그냥 배를 배꼽을 치는 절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쳤어요. 근데 걔가 사람들 개 많은데 어허 어허 배꼽 배꼽 이러는 거예요. 과장 하나도 안 하고 사람들 다 들리게 어허 배꼽 배꼽. 그 뒤로 걔한테 배꼽 라이팅을 하도 많이 당해서 제가
너무 진지한 가스라이팅은 아니고 살짝 이런 식의 재밌는?
가스라이팅 썰들이 생각해보니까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가스라이팅 썰들을 몇 개 풀어드릴게요. 전 마라탕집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 꾸덕한 땅콩 소스. 두 번째, 이 옥수수면의 뿌름 정도? 센스 있는 마라탕 곳들은 옥수수면을 마지막에 삶아서 넣거든요. 이거 팁이에요, 팁. 이렇게 미리 옥수수면 다 건져놔요. 불지 않게. 제가 한번 30살 엄카남 전남친 썰을 풀어드린 적 있잖아요. 얘랑 진짜 재밌는 썰들이 너무 많거든요. 일명 곰인형 썰? 제 생일날 이 엄카남한테 엄청 큰 곰인형이랑 케이크를 받았어요. 곰인형을 선물해준 이유는 엄청 큰 곰인형 받아보고 싶다, 뭐 이런 게 로망이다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너무 좋으니까 그 케이크도 맛있게 먹고 사진도 이렇게 막 찍고 하하호호 보내고 나서 집에 왔는데 곰인형을 자세히 봤는데 택이 있잖아요. 반으로 접혀져 있었고 뭔가 모르게 되게 사람 냄새가 나고 누르스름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이 사진이 있으면 띄워드릴게요. 설마 오빠가 당근으로 샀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걔가 당근 러버였어요. 무료 나눔을 받고 빠져가지고 그때부터 당근 러버가 돼서 어느 지역을 놀러 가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 동네 찾기에서 무료 나눔 받고 이게 저희 데이트 하는데 일상이었어요. 걔한테 만나서 돌려서 물어봤어요. 아 오빠 근데 이거 곰인형한테서 되게 정겨운 냄새가 나던데 혹시 오빠 집에 있던 거 그냥 가져온 거야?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라고. 갤러리아 백화점 옆에 있는 곳에서 막 산 거라고 되게 발끈을 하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 하고 찜찜한 마음이 있었지만 그냥 넘겼어요. 그러고 나서 강릉으로 같이 여행을 갔어요. 거기에서도 걔가 당근마켓 들어가서 무료 나눔 받을 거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보는데 이 채팅창 끝에쯤에 제 곰인형이랑 비슷한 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들어가서 봤어요. 근데 이미 거래 완료까지 되고 24,500원인가 올라와 있던 곰인형인데 네고해달라고 해서 한 2만 원에 어디서 만날 때까지 정했고 그런 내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자마자 오빠 옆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아니 오빠 이게 뭐야 했더니 얘가 자다가 딱 일어나서 보더니 너 왜 남의 폰 마음대로 보냐고 버럭버럭 화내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기분 나빴으면 미안한데 오빠랑 같이 보다가 오빠가 잠들어서 보다가 본 건데 오빠 이거 뭐야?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걔가 당근마켓에서 곰인형을 샀다고 해서 그게 싫고 그게 짜증났던 게 아니라 제가 화가 났던 포인트는 저한테 거짓말했다는 거. 걔는 분명히 갤러리아 백화점 옆에서 샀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당근마켓에서 산 거고 뻔뻔하게 나한테 거짓말을 할 정도였으면은 그동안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뻔뻔스럽게 했을 수도 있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저는 화가 나서 걔한테 말을 했던 거예요. 왜 당근마켓에 이게 있냐고. 어떻게 개소리를 했냐면 곰인형을 새 거로 산 게 맞는데 나중에 이거를 지민이 내가 되팔이를 할 수 있으니까 되팔이를 하면 얘가 얼마에 팔리는지가 궁금해서 알아봤다는 거예요. 아 이게 뭔 개소리야. <laughs> 애초에 내가 이거 선물을 받은 건데 되팔이를 왜 하냐고. 내가 이게 뭐 명품 가방도 아니고 곰인형인데 명품 가방이면은 뭐 다른지도 <laughs> 모르겠지만 명품 가방이어도 되팔이 생각을 내가 했을까? 이해가 안 가서 아니 그게 뭔 소리야, 그러면은 왜 어디서 만날지까지 정해져 있고 이게 왜 거래 완료라고 떠있고 왜 이런 거야 라고 하니까 거래 완료는 자기도 모르겠고 어디서 만날지를 왜 정했냐면 실제로 이거를 만나서 자기 눈으로 봐야지 이 제품이 실제로 가게에서 파는 제품과 이런 차이점과 이런 게 비슷한 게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냥 말도 안 되는 진짜 개소리를 막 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누가 봐도 너무 구라고 지어낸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너무 어렸잖아요. 그때 걔한테 너무 미안해서 오빠 아 그런 거여서 미안해 오빠 진짜 막 의심해서 너무 미안해. 난 너무 걔한테 미안한 거야.
나한테 곰인형을 사준 건데 내가 그거를 당근마켓에 샀다고 의심을 하고 자체가 내가 걔한테 너무 미안한 거임.
걔는 막 옆에서 화나서 여행 왔는데 이렇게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거의 헤어지자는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나도 못 만나겠다고 이러고 있어. 근데 저는 오빠를 의심했다는 것도 너무 미안하고 나를 배려해주는 마음으로 되팔이까지 생각을 했는데 내가 그 마음을 안 좋게 보고 의심까지 한 게 너무 미안했어요.
오빠는 내가 나중에 이거 얼마 팔지까지 생각해주는 배려심 넘치는 사람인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오빠 미안해 진짜 미안해 헤어지자고 하지 마 펑펑 울면서.
그러고 있다가 저희가 어디 고깃집을 갔어. 심통 부리고 있었어 걔가. 나는 오빠 진짜 미안해 막 이러고 있고 근데 걔가 거기서 지민아 오빠한테 미안해? 응. 오빠한테 미안하면은 오늘 지민이가 이거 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너무 이 말이 폭력적이지 않나요? 저는 또 거기서 응 알았어 오빠 내가 다 살게 시켜 미안해 이렇게 말하고 <laughs> 펑펑 울면서 눈물의 고기를 먹었다니까요. 생각해봐. 여행 왔는데 옆에서 표정 진짜 썩어서 우리의 만남을 생각해봐야겠어 이러는데 내가 안 그랬겠냐고. 개짜치는 게 뭔 줄 알아요? 저희가 원래 고기를 먹으면은 2, 3인분? 그러니까 맥시멈 3인분이에요. 근데 걔가 제가 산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5인분을 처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태가 벌어졌을 때 친구가 이제 저희 집에 와서 그 곰인형을 보고 야 이거 새 거 같아? 이랬더니 걔가 아니? 새 거 같진 않은데? 왜? 라고 하는 거예요. 왜인지는 그냥 말 안 했거든요. 저는 이 사실을 친구들한테도 말을 안 했어요. 그 당시에는. 왜냐면은 애들이 욕할 것 같은 거예요. 헤어지라고. 그러니까 나도 잘못된 건 알았나 봐. 이거를 이제 헤어지고 나서 친구들한테 이 곰인형 썰을 이제 풀어줬는데 미친 거 아니냐고. 저는 뭔가 남자친구 사귈 당시에는 미친 짓을 하지 않는 이상은 친구들한테 말을 안 해요. 안 헤어질 거면은 제 얼굴에 침 뱉는 느낌이라서 헤어지고 나서 말을 하거든요.
그런 미친 일화가 있었어요. 저는 그때 걔한테 그냥 제 이상형이잖아요. 참은 것도 아니라 그냥 걔한테 뭔가 씌인 듯이 홀렸던 것 같아요. 이상형 만나보신 분들 공감하시나요? 지금은 그 곰인형 불태워버렸고요. 곰인형 대신 오리 인형이 함께한답니다. 그래, 이거 봐봐요. 이렇게 동영상 건너로만 봐도 사용감 있어 보이죠? 이게 절대 새 오리처럼 안 보이죠? 이런 수준의 곰인형이었다니까? 근데 저는 그냥 철석같이 믿었어요. 왜였을까요? 그러니까 애들이 야, 이거 누가 봐도 구라잖아. 가스라이팅이잖아. 어떻게 그걸 속아? 이 새끼들 진짜 대단하다. 애들이 이랬다니까요. 하, 곰인형보다 오리지. 곰인형 트라우마 생겨서 곰인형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또 다른 썰인데요. 이거는 좀 웃겨요. 이건 좀 귀여운 썰? 저희 둘이 샤브샤브집에 갔어요. 별것도 아닌 걸로 말다툼이 됐어요. 너무 별것도 아니어서 기억도 안 나 지금은. 걔랑 이제 막 싸우다가 마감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냥 난 빨리 먹고 싶은 거야. 걔랑 이제 말다툼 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라이스 페이퍼 야무지게 이제 물에 싹싹 묻혀가지고 <laughs> 아 계속 먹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걔가 되게 안 입고 왔나 봐. 야 지민아, 너는 지금 나랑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뭐야 뭐야 저거 롤링페이퍼에 너 싸먹고 내 얘기 지금 제대로 안 듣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걔가 좀 흥분을 하면은 어휘 선택이 살짝 왔다리 갔다리 해요. 예를 들면 북두칠성을 북극칠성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저랑 이제 말하다가 라이스 페이퍼 이름이 기억이 안 났나 봐. 그때 이렇게 먹으면서 아 미안, 근데 이거 라이스 페이퍼야 라고 말했어요. 긁혔나 봐요. 너는 지금 그게 중요해? 어쨌든 의미만 전달이 되면 된 거 아니야? 너는 이게 롤링페이퍼든 라이스 페이퍼든 그게 뭐가 중요해? 롤링페이퍼 가스라이팅 존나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걔한테 어? 아 그치? 근데 오빠 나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런데 좀 먹고 하면 안 될까? 해서 결국 저희가 먹다가 잘 화해가 됐어요. 근데 화해가 되고 나서 진짜 걔가 미친놈인 게, 걔가 너무 쫌생인 게, 저희가 되게 샤브샤브 훠궈 이런 데 많이 먹으러 갔거든요. 그런데 먹으러 갈 때마다 라이스 페이퍼잖아요. 물 싹싹 묻혀가지고 롤링페이퍼에 싸먹어야지 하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항상. 오빠 이거 라이스 페이퍼라니까? 어허, 내가 말했지. 롤링페이퍼든 라이스 페이퍼든 이 의미만 전달이 되면 되는 거라니까? 롤링페이퍼에 싸먹어야지. 맛있다 롤링페이퍼. 이지랄 존나. <laughs> 그래서 저도 모르게 샤브샤브 먹으러 갈 때 롤링페이퍼에 싸먹어야지 이러니까 엥? 야 그거 라이스 페이퍼야. 애들이 되게 이상한 눈 쳐다봤어요. 근데 저는 근데 그 당시에도 남자친구 욕먹을까봐 말하지도 못하고 애들한테 이렇게 넘어가서. 근데 제가 얘랑 왜 못 헤어졌냐면 걔가 번호 따가 사귄 거거든요. 제가 어떻게 살았냐면 혜빈이랑 석촌호수를 걷다가 너무 제 이상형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주지훈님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테무 주지훈님이 있었어요. 제 눈에는. 그래서 제가 야, 저 사람 없지 개 잘생기지 않았냐? 주지훈이 저기 있어. 야, 진짜? 진짜? 그래서 김혜빈이 자기가 그 남자 앞으로 갈 테니까 내가 김혜빈 부르면 김혜빈이 뒤돌아서 한번 본다는 거예요. 국룰이잖아요. 걔가 이제 갔어. 야 김혜빈! 이래가지고 뒤돌아와서 얼굴 체크하고 나한테 와서 괜찮게 생겼네. 야 너 스타일이면 따! 빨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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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따! 따! 이래서 따! 빨리 딸 거면 따고 저는 가겠다. 이렇게 즉흥적으로 딴 거예요. 제가 안 따면 안 될 것 같아서 후회할 것 같아서. 너무 제 이상형이라서 이제 사귄 건데 저보다 10살이 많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 이상형이랑 사귀니까 병신 같은 짓을 해도 못 헤어졌어요. 쉽게. 뭔 말인지 이해가 되려나? 왜냐면 이상형 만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잖아요. 어떻게든 얘랑 안 헤어지려고 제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합리화를 많이 하고. 근데 그 정도로 잘생겼었어요. 잘 지내 오빠? <laughs> 자.
아, 이것도 개웃긴 썰. 다른 남친 썰인데요. 미얀마 썰. 헤어지고 나서 이 남자애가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자기가 이날에 우리 동네에 올 일이 있는데 이때 뭐 잠깐 만나지 않겠냐. 뭐 그래. 왜냐면 저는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없기도 했고 그냥 얘랑 딱히 재회를 하고 싶은 마음은 아니었는데 오랜만에 친구 보는 느낌? 헤어진 지 좀 되면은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되게 그냥 반가워요. 만났어. 뭐 옛날 얘기를 하다가 야, 너 그랬잖아 그때 좀 서운했어? 아, 오빠 좀 그랬어? 이런 느낌이었다가 갑자기 진지한 토크가 뭔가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인 거야. 그게 싫었나 봐요. 장난으로 그냥 미얀마 이랬어요. 미얀마가 그 당시에 혼자 유행어였거든요. 미안해를 미얀마라고 말하는 게 혼자 그냥 쓰는 언어였는데 이거 주작 같은데 이거 제 주작 아니고요. 미얀마 이랬더니 걔가 미얀마? 너 왜 패드립해? 미안해 네 엄마 이거 합성어 아니야? 아니라고. 그런 뜻 아니고 그냥 미얀마 미안해. 그래서 그냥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오빠. 그러더니 걔가 정말 그 뜻이라고? 그 당시에 챗GPT인가 뭐 어디에 막 찾아봤어. 그 답변이 제가 되게 불리하게 답변을 하는 거예요. 안 좋은 뜻이다? 이런 식으로 걔가 막 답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당황해가지고 진짜 아니라고. 미얀마 미안해 이 뜻으로 한 걸 미안하다 진짜. 그랬더니 걔가 알겠는데 미얀마 미안해 이 뜻인 거 알겠는데 그러면 넌 나랑 이렇게 진지한 대화를 하는 와중에 왜 장난스럽게 미얀마 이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뜻으로 그런 거 진짜 아닌데 미안하다. 저도 여기서 문제가 있어. 여기서 좀 참았어야 되는데 아 진짜 오빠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미얀마? 내가 또 이렇게 한 거예요. 걔 여기서 빡 돈 거야. 미얀마를 하지 말라고. 너 진짜 왜 그래? 진짜 화나게 하려고 만난 거야? 미얀마 때문에 상황이 악화돼서 그냥 거기서 이제 서로 빠이쳤거든요. 이게 제가 만약에 걔랑 대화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걔를 다시 만나고 싶었더라면 제가 거기서 미얀마 이러지 않았겠죠. 저는 그냥 걔랑 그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친구 만난 마음으로 그냥 미얀마 이랬던 건데 이제 걔는 제가 봤을 때 대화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진지한 대화도 하는데 제가 거기 장난스럽게 미얀마 하고 넘어가는데 거기서 또 미얀마 이러니까 걔는 거기서 빡 들어가지고 불같이 화를 냈던 것 같은데 그 뒤로 멀어졌다. 이거 에바잖아요. 미얀마 라이팅. 어떻게 미얀마가 미안, 니 엄마 이렇게 들리지? 근데 저 같은 분 없으신가요? 미얀마를 미안해라고 쓰시는 분 없으신가요? 그 뒤로는 안 친한 사람에게는 미얀마로 말하는 거를 자중하고 있습니다. 아, 죽순이다 이거. 여긴 죽순 이렇게 네모나게 주네. 한번 먹어볼게요. 내 스타일 아니다. 이건 죽순 얇게 썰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자, 이제 마지막 썰. 제가 부산에 가서 마사지를 받았잖아요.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로마 마사지를 또 받고 싶어서 친구한테 마사지 받으러 갈래? 해가지고 갔어요. 남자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친구는 다른 방이고 1시간 동안 마사지를 받는데 한 30분 동안은 하하호호 스몰 토크 하면서 받다가 제가 막 간지럼 많이 타서 이러니까 갑자기 저한테 아, 손님 이 정도는 마사지가 아니고 애무다 애무. 네? 손님 남자친구 없으시죠? 네? 왜요? 라고 하니까 이렇게 간지럼 많이 타시는 분들 특징이다. 남자친구가 힘들어해서 남자친구 만들기 어려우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듣고 나서 이게 뭐지? 아, 너무 불쾌했단 말이에요. 그때 두 번째 받으러 간 거였거든요. 마사지를 많이 받으러 간 적이 없어서 애무라는 단어가 성적인 단어 말고도 마사지 용어에 애무라는 단어가 있나? 원래 마사지하면서 말할 수 있는 정도인가? 판단이 안 서는 거예요. 이 마사지가 끝나고 나서 마사지 용어 애무가 있는지 찾아보고 없으면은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저를 해주셨던 마사지자 분한테 사과를 받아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끝나고 나서 찾아봤어요. 그런 단어는 없다는 거예요. 내가 기분 나쁠 수 있을 만한 거고 아 이거 사장님한테 말씀드려야겠다 했는데 그 옆에 친구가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야, 너 왜 이렇게 유난이야? 이러는 거예요. 이게 뭐가 유난이야? 라고 하니까 네가 또 아니고 아, 그런 대우를 당했으면은 성희롱이 맞고 기분이 나쁠 만한 게 많은데 왜 너가 이게 기분 나쁜 거야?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걔가. 어? 이게 진짜 뭐지? 왜 얘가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내가 기분이 나쁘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 그냥 이거 따지지 말고 너 예민한 거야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그 자리에서 따지지 못하고 그냥 나왔어요. 그 친구랑 이제 놀고 헤어졌는데 제가 기분이 그냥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이거를 다른 친구들한테도 얘기하고 저희 엄마한테도 얘기하고 언니한테도 얘기했어요. 이거는 무조건 성희롱이 맞고 너 기분 나쁠 만한 게 맞고 내가 예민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해서 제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사장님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마사지사 분이랑 따로 전화를 해서 사과까지 받았거든요. 사과 문자도 받았고 이거에 대해서 그 친구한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너 나한테 그때 왜 그렇게 말을 했냐 걔한테. 근데 나 너랑 그때 놀고 나서 기분이 계속 안 좋은 것 같아서 나 그냥 연락을 해가지고 사과를 받았다 이렇게 말했더니 걔가 아 근데 너도 참 유난이다 뭘 그렇게까지 하냐. 아니 근데 내가 기분 나쁘면 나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저번에 네가 나한테 말했던 오면은 성희롱이고 내가 오면은 성희롱이 아니야 라고 물어보니까 이게 팩트인데 이거 어떻게 말해도 되는 건가? 애초에 너랑 몸매부터 다르잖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그냥 듣고 벙쪄가지고 아 하고 그냥 전화 끊고 그날 이후로 걔랑 모든 걸 다 손절시켰어요. 인스타도 끊었고 걔가 저한테 계속 전화랑 문자로 무슨 일 있어? 자기한테 뭐 기분 나쁜 거 있어? 서운한 거 있어? 이렇게 말하는데 얘는 그냥 말해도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끊었어요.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 어쨌든 그랬었다. 근데 걔가 지금 이걸 보면 알겠네요. 그래, 이런 이유로 너를 손절했어. <laughs> 잘 지내렴. 어떤가요? 오늘 저의 가스라이팅 당한 썰들 재밌었나요? 혹시라도 더 듣고 싶으시다면 더 당한 게 있나 생각을 해보고 2탄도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저 진짜 레전드긴 하네요. 이것도 다른 건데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되게 좀 잘하고 있거든요.
아, 이건 어쩔 수 없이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먹은 거예요. 절대 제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이거 먹은 거예요.
다이어트 꿀팁 가스라이팅이랑 관련돼서 이거 하나 말해드릴게요. 야식을 먹고 싶잖아요. 이제 뭐 먹고 싶어. 마라탕이든 떡볶이든 뭐든 이런 것만 끊어도 살이 안 찌거든요. 어떻게 마인드셋을 하는 게 좋냐. 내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거야. 나는 이걸 이미 먹어봤고 난 이미 이 맛을 알잖아. 다시 똥으로 나오고 난 돈만 나가는데 내가 뭐하러 이걸 먹어? 고구마 먹으면서 마라탕 맛이랑 비슷한데? 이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다이어트 할 때 대리 만족의 느낌으로 먹방을 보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마라탕의 모습이 보이면 무조건 먹고 싶어. 그래서 그냥 보지 않고 그냥 저 스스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아, 마라탕은 이런 맛이에요. 하고 고구마를 한 입 먹고. 이제 저희 꿀팁입니다. 시험 기간이더라고요. 곧 있으면은 기말고사던데 마지막까지 화이팅. 곧 있으면 이제 겨울 방학이니까 저도 이제 곧 있으면 기말고사거든요. 2주 남았거든요. <laughs> 아니다. 나 일주일 남았네. 나 일주일 남았네. 저 이번에 일주일 진짜 이를 갈아서 해야 돼. 이번에 일주일 잘 안 하면은 재수강 떠가지고. 어쨌든 안녕.
대선아, 보고 있니? 우린 너의 좆대꾸알을 기억해. 다시 돌아와.
넌 나의 1호 팬이야.